자, 형제의 모습 속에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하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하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clears throat> 좋으신 주님, 오늘도 형제의 모습 속에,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의 형상 기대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내 모습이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 거울이 되고 창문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그런 저희들이 온전히 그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의 인생이 정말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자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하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님과 주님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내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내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아멘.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창세기에 보시면 이제 그 아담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흙으로 빚어서 어, 만드셨다라고 어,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그가 생령이 된지라. 자, 영적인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런 거룩한 존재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하나님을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자, 우리는 우리가 예배하는 것들을 닮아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렇게 살아가지만, 그러나 우상을 우리가 섬기게 되면 그 우상의 모습으로 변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이 성경에 나오는 우상들의 모습을 가만히 살펴보세요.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하실 때 열 가지 재앙을 하면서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을 하나씩 하나씩 깨트리는데, 그 깨트리는 것을 가만히 보면은 개구리, 이, 파리, 메뚜기 뭐 이런 식으로 거의 다 동물이에요. 동물. 네, 동물, 뭐 곤충 뭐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모세가 언약을 받으러 올라갔을 때 그들이 섬겼던 것이 뭐냐면은 금송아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짐승의 형상을 어, 만들어서 그것을 섬기는 모습. 자, 그것이 바로 어, 인간의 부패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지만 짐승을 섬기는 사람은 짐승의 형상을 닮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짐승의 모습이 어떤 것이죠? 짐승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자기 위주예요. 그리고 그들은 어 뭐랄까요? 음 그냥 본능대로 그 행동을 한다고 할까요? 뭐 짐승이 짝짓기 하는 걸 보면 뭐 어디서 숨어서 한다거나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뭐 다 보이는데 막 그런 데서 이제 하고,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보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우상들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에게 꼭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이 뭐 그 뭐 개들이 보면은 그래요. 자기의 엄마인데 뭐 엄마랑 이렇게 어 성관계를 가져서 자식을 낳고 뭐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런 뭐 족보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그래요. 자, 그런데 지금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그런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성관계도 어, 부부가 아닌데 막 아무나 맺고, 그리고 또 이렇게 자기 중심적으로 어, 그렇게 살아가고 자기의 안락과 축복과 쾌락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경계하는 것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그냥 축복을 그냥 바라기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내가 복받기 위해서 십일조를 내고, 자, 이게 틀려요. 원래 하나님의 백성은 이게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인정하다 보면은, 말씀대로 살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당연히 그에게 부어주시는 것이 그냥 어, 복이죠. 그래서 복을 바라고 십일조를 낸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바람으로 십일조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신 뭐 그런 결과가 나오는데, 지금의 우리의 신앙은 변질이 되어서 어, 십일조를 안 내면 저주를 받고 뭐 십일조를 내면 저주를 받는다, 뭐 이런 것이죠. 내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일에 교회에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다, 이렇게 이 상황이 전개가 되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주일에 예배를 안 드리면 뭔가 저주를 내리실 것 같고 찜찜하니까 그냥 내가 주일에 뭐 예배를 드린다, 그 교회에 간다, 이런 것들은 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어 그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오늘 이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라. 그래서 나는 질투라 이름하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관심을 갖는 것. 그러니까 그것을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으세요. 하나님 외에 다른 어, 돈을 섬기고 그런 어떤 자기의 쾌락을 섬기고 그리고 또한 복이 목적이 된다면은, 그러면 하나님은 그냥 지나가는 과정일 뿐 하나님이 목적이 아닐 때 하나님은 오늘 질투의 하나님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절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신상을 부어 만들지 말아라. 그 신상은 특별히 짐승의 형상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리고 제가 옛날에 그 그리스를 여행한 적이 있는데 그들이 만든 우상 중에 하나가 어 뭐 이렇게 그냥 성기 자체가 그냥 이렇게 있다든지, 그거를 굉장히 음란히 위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인형이 하나 있는데 그 인형에게 성기만 엄청 크게 뭐 부각이 된다든지, 어떤 뭐 아데미 여신이라는 거는 어 뭐 이렇게 가슴, 가슴이 뭐 한 뭐 이백 개 정도 이렇게 되는 어떤 그러한 형상들이 뭔가 어 자기의 복을 위해서 그렇게 구하는 것이죠. 세상의 다른 이방 종교들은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갑니다. 내가 원함이 있어서 그 원함을 채우기 위해서 위를 향하는 건데요. 그런데 이 여호와 바로 이 신앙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와요. 그래서 다른 종교들은 내가 열심히 하면, 돈을 바치면은 복을 내리는 건데, 이 여호와 신앙은 십일조를 내도 뭔가 복이 안 내려올 수도 있어요. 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뭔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 뭐 복이라든지 돈이라든지 건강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나님은 거룩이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거룩한 교제로 그렇게 살아갈 때 그냥 건강, 뭐 이런 뭐 복 이런 것들은 그냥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자연히 따라오는 것이고, 또 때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어, 그런 것들을 그냥 이렇게 뭐 걷어가실 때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도 어, 뭐 순교를 당하는 어, 그런 사람들도 있기 때문이죠. 그 뭐 예수님도 하나님을 못 섬겼습니까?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 뭐 요즘 말로 따지면 결혼도 못했죠. 뭐 돈도 많이 못 벌었죠. 뭐 어, 일찍 죽었죠. 요절했죠. 자, 이런 것이 우리가 저주라고 볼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그가 자기를 위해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을 섬기며 살았는데 일찍 죽임을 당했고 순교를 그렇게 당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영화, 영화롭게 하셨고 어, 하늘로 들어올리사 보좌 우편에 앉으시고 지금도 찬송을 받게 하시며 이후에 이제 어, 정말 이전에는 겸손의 왕으로 오셨지만 이제는 백마를 타고 심판하실 무서운 위엄의 왕으로 그렇게 심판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뭐 어떤 사람들은 두려워요. 내가 하나님 잘 섬기다 보면은 순교하는 것이 아니야? 아닙니다. 뭐 다 그냥 순교하는 것이 아니라 순교도 뭐 은사를 받은 사람, 그것이 마음의 결단이 가능한 사람만 뭐 순교하는 것이지 아무나 뭐 여러분들 순교시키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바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목적이 되기를 원하지 않으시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이 목적이 아니라 가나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는 것, 그것을 꿈꾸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취업입니까? 결혼입니까? 여러분의 목적은 돈을 많이 버는 것입니까? 축복을 받는 것입니까? 그것이 목적이 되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목적이 되도록 여러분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최종의 목적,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어, 삶 속의 이유, 이런 것들이 되실 때 그냥 그 모든 것들은 어, 자연스럽게 따로 어, 부어지고 주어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그가 하나님을 믿고 따랐을 때 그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사 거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없는 자녀도 주시고, 그리고 그 자녀로 하여금 하나의 민족을 이루시고, 이런 것들, 나라를 세우시고, 이런 것들을 볼 때, 자, 여러분들 성경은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이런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구하면 오늘 질투의 하나님, 질투라 이름하는 그 하나님이 정말로 질투함으로 말미암아 어, 정말 여러분들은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목적이고 하나님이 이유가 되는 그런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가실 때 여러분들에게 자연히 부어주시는 그런 관계의 복, 그리고 또 물질의 복, 그리고 또 이렇게 무엇인가 길이 열리는 복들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할 것입니다. 오늘 주객이 전도되지 않도록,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목적이 돼서 질투의 화신의 분노를 입지 않도록 여러분 조심하시고, 그 하나님 여호와가 바로 우리의 목적이 되어서 그분과 사귐이 있고 그분 안에 거하서 빛 가운데 거하며 그분과 교제하는 그 거룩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위로와 승리와 그리고 또한 채우심의 그런 복들을 경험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귀하신 주님, 오늘도 정말로 우리의 목적이 하나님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짐승을 섬기고 돈을 섬기고 그리고 다른 우리의 성공과 그런 것들을 섬길 때에 바로 우리가 짐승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온전히 하나님이 목적이 되고 이유가 되는 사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갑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 살지 아니하고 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내 주변의 이웃들을 돌아보며 정말 인격을 가진 하나의 아름다운 선으로 그렇게 살게 된다는 그 사실을 오늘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정말 지나가는 과정이요, 정말 하나의 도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목적이요, 하나님이 이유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서 정말로 그 하나님과 오늘도 교제하며 그 하나님 안에서 정말 귀한 사귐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으로 말미암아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평안과 위로와 승리와 어, 길이 열려짐의 그런 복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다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는 성령님의 크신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도 예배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거 없이.
오늘도 정말로 하나님께서 어, 하시는 말씀 또 이렇게 귀 기울여서 들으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과 정말로 풍성한 사귐, 어, 교제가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어, 하루에 있는 일정들, 일정을 통해 만나게 될 사람들을 축복하시고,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하소연과 중보기도를 또 통해, 어, 하소연한 사람들의 중보기도 하시고, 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자신의 개인의 어, 또 부족함과 필요와 그리고 또한 인도하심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